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이번 상은 일본판 십사 점 이에서 새로 나온 삼 단 진화 캐릭터를 어, 리뷰해 보겠습니다. 엄지동자입니다. 울트라 소울즈에서 열 번째 캐릭터죠. 엄지동자. 이번에 삼 단 진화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일진 상태로는 천사 무속성한테 초데미지, 열파 데미지 무효. 처음에 열파 데미지 무효 나와가지고 굉장히 기대가 많았는데, 자, 이제 이진, 어, 전방위 공격이 되는 거고, 삼 단 진화 시키면은 요게 또 늘어나요. 움직임을 멈춘다 무효. 근데 이거는 속공캐입니다. 어, 굉장히 이동 속도가 빨라요. 육십. 그리고 사정거리가 짧습니다. 백오십. 그러면은 이제 코스트는 싸고, 그리고 쿨타임은 육십 초 짧고, 선딜 짧고 공격빈도 짧고, 그러면 이제 생각나는 게 그리폰이 생각나죠. 그리폰. 이 그리폰과 같은 속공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그리폰은 엄청난 인기캐인데, 어, 얘는 그렇게 인기캐가 아니죠. 그걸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자, 먼저 얘, 얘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천사 나오는데 한번 해볼게요. 천사, 아무래도 얘를 쓸 때는 천사보다는 그 무속성을 상대로 좀 더 잘 쓸 것 같긴 한데, 근데 얘가, 얘가, 아, 참, 양콤보 지금, 어, 초데미지 효과 중이 들어가, 아, 지금 이거 지금 발동되죠? 양콤보 초데미지 효과 중. 초데미지 효과 중이 걸리면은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추가됩니다. 아, 초, 그러니까 초데미지 효과. 초데미지 효과가 이십 퍼센트 추가돼요. 이십 퍼센트. 근데 그러면 이 캐릭터가 이게 여러 가지로 이제 그리폰하고 좀 비슷한데, 용도면에서. 그러면은 그리폰은 엄청난 인기캐인데 얘는 왜, 어, 그렇게 그리폰만큼 인기가 없냐? 결정적으로 공격력이 그리폰에 아주 많이 미달돼요. 그러니까 그리폰이 일 점 오 배 정도 더 높습니다. 엄청 크지. 그러니까 그리폰이 삼십 렙 기준으로, 어, 연속 공격인데, 어, 첫 번째 공격하고 두 번째 공격이 다 들어간다고 하면은 데미지가 사만 이천이 들어가요. 삼십 렙 기준으로. 그럼 얘는 이만 팔천. 일 점 오 배 차이가 나요. 일 점 오 배 차이. 아, 이거는 굉장히 큽니다. 데미, 그 초데미지 효과, 그 데미지가 일 점 오 배다. 공격력이. 뭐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한데 그게 이제 결정적이에요. 그 가격도 그리폰이 좀 더 싸요. 그리폰이 삼천사십오 원인가 그렇죠? 삼천사십오 원. 그리고 그리폰이 또 그, 또 이동 속도가 좀 더 빨라요. 이동 속도가 육십이고. 그리고 쿨타임도 사실 지금 그리폰이면은 지금 이제 쿨타임이 됐어요. 돼가지고 날아갈 수 있는데, 어, 얘는 이제 쿨타임이 육십 초입니다. 그리폰은 오십 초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 면에서 그리폰에 비해서는 좀 떨어진다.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공격력이 많이 떨어지고.
근데 아까 이제 제가 이제 조금 보여드렸는데 이게 조금 좀 있어요. 이제 뭐냐면은 이거 양콤보. 양콤보가 초데미지 효과 중. 그러면 그리폰도 있어요. 양콤보가 초데미지 효과 소입니다. 그럼 초데미지 효과 업 소 같으면은 십 퍼센트 증가돼요. 그러니까 어, 아, 굳이 효, 효과 소를 기대하고 어, 양콤보 쓸 것 같지는 않, 않죠. 근데 얘가 양콤보까지 발동이 되면은 그나마 조금 괜찮은데, 그나마 그리폰하고 조금 비빌만 한데 좀 그래도 많이 아쉬워요. 그럼 이제 무속성한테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속성 여기 한번 해볼게요. 어, 아, 잠깐, 이 배속. 아, 이 배속 없이 하겠습니다. 이 배속 없이 그냥 할게요. 근데 엄지동자가 처음 나왔을 때 이게 그게 있어가지고 열파 데미지 무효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관심을 많이 받았죠. 굉장히. 특히 이제 그 천사 도베르, 그러니까 천사면서 열파 쏘는 이제 천사 도베르가 있어가지고, 아니면 이제 가아파, 가아파 이제 무속성이죠. 그래서 꽤, 어, 좀 관심이 많이 갔는데, 근데 워낙 이게 공격력이 약해가지고, 그래도 이번에 삼 단 진화가 되면서 공격력이 또 많이 좋아진 겁니다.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원래, 원래는 이제 진화시키기 전에는, 진화시키기 전에는 만 팔천은 만 팔천. 그 말 되냐고. 삼십 렙 기준으로 만 팔천. 그나마 지금 진화를 시키면서 삼 단 진화시키면서 삼십 렙 기준으로 이만 팔천이 된 거예요. 그나마. 야, 이거 진짜. 그래서 얘를 천사, 근데 천사 도베르가 나오는 스테이지에서 쓰기에는, 근데 천사 도베르가 나올 정도면은 굉장히 진행이 많이 된 계정인데, 그러면은 이제 더 좋은 캐릭터가 많을 거란 말이죠. 엄지동자 말고도. 그러니까 열파 데미지 무효가 있으면서 굉장히 많을 거지. 근데 굳이 그 천사 도베르가 나오는 스테이지에서, 아, 근데 얘를 쓸 수 있긴 있겠다. 어차피 뭐 오래 쓰는 캐릭터는 아니고 한두 대 때리고 빠지는 걸로 하면은 그죠? 아, 괜찮죠. 이런, 이런 식으로. 어차피 얘한테 뭐 많은 그런 그 공격을 기대하는 건 아니고 몇 대, 한 많으면 한 다섯 대 정도 때리면 참 좋은데, 어, 이런 식으로. 근데 많이 좋아졌습니다. 엄지동자. 아주 비주얼도 괜찮죠? 아, 요런, 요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막 스테이지를 지배하는 그런 캐릭터는 아니고 돈이 조금 좀 여유롭게 남는다. 이제 그런 스테이지에서 한번 들고 가가지고 좀 몇 번 때려보고, 어, 그러면 이제 이번에 한번, 어, 아이티 카타콤 가볼게요. 아이티 카타콤. 자, 여기에서 이제 어디를 이제 볼 거냐면은 얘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얘. 초롱아귀. 초롱아귀가 무속성인데 움직임을 멈춘다가 있어요. 움직임 멈춘다. 그러니까 이런 캐릭터는 이제 만일에 흑탄양을 들고, 들고 들어간다. 흑탄양. 그러면 흑탄양이 매지에 걸려버리면은 대, 대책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그러니까 초롱아귀 잡을 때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천사 도배로 이, 이런 건 사실 거기 가가지고 그 얘를 들고 가는 건 조금 좀, 어, 얘가 그렇게 큰 활약을 할 것 같지는 않고, 요런 스테이지에서는 얘가 그래도 좀 할 것 같아요. 자기 몫을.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흑탄양이, 근데 여기 그, 그, 저기 타조가 나오는데 제가 해보니까 그 엄지동자가 타조는 못 잡아요. 타조는 안 돼. 타조는. 타조에 워낙 그 공격 속도가 빠르고 얘가 또 엄지동자가 사거리가 짧죠. 그러니까 타조한테는 안 돼요. 안 되고, 그러니까 타조를 흑탄양이 잡고, 그리고 초롱아귀를 엄지동자가 잡고, 요러면은 그래도 엄지동자의 가치를 우리가 조금 이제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엄, 엄지동자가, 엄지동자가 초롱아귀 잡는 용도로, 어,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에 지금 자, 타조가, 아, 좀 더 당겨야겠다. 타조. 타조를, 아, 이거 타조 좀 당길게요. 초롱아귀랑 좀 멀리 뛰어나야 돼. 자, 이제 흑탄양 날아가고. 아우, 타조가 제가 냥코대전쟁 처음 할 때, 아, 타조가 너무 무서워서, 타조가. 그 당시 흑탄양도 없었고, 그 흑보라가 없었던 상태로 제가 좀 오래 있었습니다. 그때 타조는 공포의 대상이었어요. 공포 대상. 근데 이제 흑탄양을 뽑으면서 이제 타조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는데, 야야야, 타조 빨리 잡아야 된다, 이거. 야, 야, 하나, 아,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멈춰버려요. 야, 매직 풀려야 돼. 매직 풀리고, 자, 타조만 잡어. 아, 야, 하나 남았다. 야, 하나만 잡자. 하나만 잡으면은, 초롱아귀는? 아, 잡다, 잡. 자, 그럼 이제 초롱아귀 나가라, 초롱아귀가. 초롱아귀 이제 매직 안 걸리죠? 그러니까 초롱아귀가 이제, 아예, 초롱아귀가 아니라, 그 엄지동자가 이런 식으로 요렇게 쓰면은 그나마 가장 어, 엄지동자를 잘 쓰는 이제 그런 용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식으로. 야야 또 나온다. 저, 어, 야, 야, 안 돼, 안 돼. 타조, 안 돼, 타조. 야, 타조 나오기 전에 쟤부터 잡아야 돼. 초롱하게 잡아야 돼, 빨리. 초롱하게. 아, 나이스. 이렇게 초롱하게 잡는 용도로. 그러면 이제 뭐, 이 타조 같은 경우는 흑탄양이 잡으면 되니까. 그래서 이 엄지동자의 가장 큰 메리트는 제가 보기에는 요거 멈춘다 무효. 요거, 요게 아닐까. 열파 데미지 무효는, 아, 열파 데미지 무효 쓸 정도의 스테이지까지, 글쎄, 그때까지 얘를, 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아직 그 본계도 있으니까 본계로 나중에 또 한국판 업데이트가 되면은, 어, 좀 더 어려운 데를 한번 가볼게요. 지금 요 정도로, 어, 제가, 어, 연구한, 그 연습한 바에 의하면은 요정, 여기까지가 엄지동자의 용도, 우리가 쓸 수 있는 용도 같아요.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 고맙습니다.